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벌룬세포와 자, 오늘 만들어 볼 풍선은요, 여러분들의 앵콜 요청이 있었던 거죠. 저희가 축구 컨셉으로 회원제 영상도 찍고 실제로 이제 키즈 장식도 나갔었는데, 거기에서 저희가 만든 축구공 꽃다발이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축구공 데이지가 이제 갑자기 만들게 된 건데, 그거를 또 보고 요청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더더 말고 축구공 데이지 지금부터 같이 만들러 가시죠. 자, 필요한 재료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흰색과 검은색이 필요하겠죠. 260 하나씩 필요합니다. 한 송이 기준. 자, 먼저 꽃잎부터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제 축구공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각이다 보니까 그래서 꽃잎은 5개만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데이지 버전 2가 있죠. 저희 그거 모르시는 분들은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방울 2개로 한 잎을 만드는 잠그기 기법으로 만든 데이지입니다. 풍선은 반 정도 접어서 다 불어주시면 되고요. 방울 크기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3cm 방울 2개 만들어서 잠궈주세요. 너무 길게 하게 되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살짝 별로더라고요. 네. 처음 잠그기니까 방울 사이에 통과시켜 주시고요. 요걸로 5잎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꽃잎을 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건 끝났고요. 검은색 260 풍선도 약 12cm에서 15cm 정도 남기고 다 불어주세요. 만약에 줄기를 엄청 길게 하실 분들은 어쩔 수 없이 풍선을 여러 개 쓰셔야 됩니다. 저는 보통 7송이 기준으로 만들기 때문에 길어봤자 한 요 정도밖에 안 써요, 줄기를. 네, 그래서 저는 좀 작게 써볼게요. 먼저 여기다 꽃을 먼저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만의 방법으로요. 네, 이렇게 미리 만들어 주셨으면요, 꽃 길이만큼 두신 다음에 나머지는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그대로 살려서 저는 이어갈 거고요. 만약에 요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따로 바람을 빼고 다시 남은 거에다가 바람을 불고 이렇게 묶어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냥 일반 black and white 데이지죠. 여기다가 꽃잎 사이 중에서 아무 때나 요 사이에다가 풍선 주입구를 통과시켜 주시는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매듭이 통과해야 됩니다. 네, 매듭이 완전히 이렇게 넘어온 거 보실 수 있죠? 여기서 한 바퀴 돌려서 살짝 끼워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나중에 빼가지고 매듭을 묶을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방울을 약 2.5cm 방울 5개를 먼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평소보다 많이 감아주세요. 자, 이게 됐으면 여기 매듭, 첫 번째 매듭부터 여기 매듭과 정확하게 크로스 되게 교차될 수 있게 당겨서 눌러서 고정해 주세요. 네, 어차피 누는 순간 바로 풀립니다. 그대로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교차될 수 있게 타고 타고 넘어가서 교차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다 둘러볼게요. 자, 마지막 부분으로 왔으면 그대로 첫 번째 매듭 그대로 풀어가지고 교차시킨 다음에 그대로 사이에 끼워주시면 되고요. 데이지 꽃잎 사이에 끼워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윗부분은 그대로 커팅해서 매듭 묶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눌러주시면 더 공같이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축구공 데이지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포인트 같은 걸 넣어주는 편인데요. 아마 지금은 몇 개 안 남았을 것 같긴 한데 컬라텍스에 축구공 인쇄도 있고요. 그리고 셈퍼텍스에도 축구공 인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라운드 풍선을 하나 그냥 받침을 만들어 가지고 가운데 꽂아주시면 훨씬 더 축구 테마에 어울리는 꽃다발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간단하게 일반 영상에서도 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DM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